자, 점심을 먹으러 지금 식당에 왔어요. 원래는 저희가 대형 식당 갈라 했는데 줄도 많고 현지인이 물어보니까 현지인께서 이 초록 식당이 더 맛있다고 얘기하시길래 이쪽으로 왔어요. 어, 여러분들 다 판단하시기 나름인데 저는 이쪽에 와갖고 맛있게 먹고 가려고 지금 초록 식당 와서 지금 육회 비빔밥, 이거는 중, 이거는 작은 거, 이거는 턱이, 턱이랍니다. 육회가 많이 들어있어요. 반찬도 정갈하고 일단 제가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시간도 없이 살다가 평생 바쁘게 걸어왔으니 다리도 아픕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지면 그 얘기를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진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마음을 비춘다면 나는 사막을 걷는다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내가 힘들고 외로워질 땐 얘길 조금만 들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질 않겠죠. 아무것도 아니고 작은 한마디 지친 나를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말을 해준다면.
자, 오늘의 차박지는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 아우, 좀 무지개 다리네요. 이쁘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거, 차는 어떻게 타고 다니는지 궁금하시죠? 차박 어떻게 하는지. 저는 차는 올뉴 카니발이에요. 구인승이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평탄화 작업. 평탄화 작업은 이 매트로 했어요. 저는 이 매트는 가격대는 한 삼십만 원 초중반 정도 되는데, 옆, 옛날 그런 매트보다 좀 다르게 옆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나 뒤척여도 큰 게 뭐 출렁거리, 출렁거리거나 그런 걸 잘 못 느껴요. 일단 딱딱해요. 딱딱하고 쓰기에는 가성비는 짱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이 커튼. 커튼은 꼭 필요해요. 왜? 차박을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다가 쳐다봐요. 그런 것도 있고, 뭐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 이거는 뭐 인터넷으로 뭐 한 팔, 구만 원이면은 뭐 차 한 대 전체 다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바로 이 텐트. 이 텐트는 큐브 텐트예요. 일반 텐트가 아니라 원터치예요. 원터치. 치고 빼는데 진짜 금방 금방 해요. 걷는데도 금방 걷어, 치는데도 금방 쳐. 땡기면 돼요. 어디 땡기냐? 여기만 땡기면 돼요.
이게 옛날에 저기 얼음 낚시 할 때 많이 사용했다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여름에는 사용하기 힘들어요. 천이 바람 하나 안 들어와요 정말. 근데 겨울에는 사용하기 좋아요. 겨울에는 정말 사용하기 좋은데 여름에는, 여름에는 사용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 그리고 내부는 한 평, 한 평? 한 평 정도 나와요. 제가 지금 해먹을 끼고 해먹에다가 지금 이렇게 했는데 해먹이 제 키가 백팔십삼이에요. 지금 해먹이 지금 내가 누워도 되는 해먹가 이게 특대형인데 이게 한 이 미터 나오나? 해먹가 옆으로 써도 되고 이제 작업실이 작업을 하는데도 지장 없고, 한 사람이 누워 잘 수도 있고요. 뭐 여기서 뭐 다른 공간을 뭐 활용할 수도 있고, 차박을 하게 되면은 차만 가지고는 힘들어요 솔직히. 이게 차박, 차랑 같이 도킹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뭐 그건 다 생각마다 다 틀리겠지만 제 생각에는 차의 공간을 아무리 넓힌다 해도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뭔가 뭐 자기의 공간을 뭐 남아, 만든다든가, 비가 오면은 뭐 오늘 어찌게 약간 비가 비 소식 있고 하면은 이런 공간이 있어야 밥도 해 먹을 수 있고 뭔가 좀 사람이 여유롭게 <laughs> 할 수 있죠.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 텐트 가격대는 한 십, 십만 원 후반대 이십만 원 초, 초반 정도? 초반이고요. 가격은 그렇게 비, 비싼 건 아닌데 가성비는 정말 좋아요. 이거는 겨울에 사용하기는요. 그리고 일단 차랑 도킹이 된다는 거는 짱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짐들은 저는 이렇게 바구니에 다 정리를 했어요. 왜냐하면 차박을 하다 보면은 어디가 물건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솔직히 정신이 없죠. 근데 이게 바구니에다가 딱딱 필요한 것들, 이거는 잡, 주방용품, 잡동사니, 뭐 주방 이, 뭐 다른 잡동사니 일 이렇게 해놔 버리면은 딱 그 물건에 들어간 거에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저렇게 바구니 사용하면 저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간편하게 테이블, 테이블이 아니라 의자, 이렇게 캠핑 의자 작은 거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저는 또 하나 더 숨은 게 있어요. 뭐냐고요? 바로 바로 이 밑에가 의자를 뺐어요. 저는 의자를 빼가지고 이 밑에를, 밑에를 갖다가 저는 트렁크를 사용했어요. All New 카니발이나 뭐 다른 에스유브이들이 제일 힘든 게 트렁크가 없잖아요. 그죠? 이 트렁크를 저는 빼고 여기에 맞는, 그 위에다 맞는 탁자를 만-, 샀어요. 탁자를. 그럼 이, 요 탁자는 똑같은 건데, 요 탁자는 나 혼자나 두 명이 사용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 탁자는 친구가 오거나 여럿이 누가 갔을 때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요 밑에 이렇게 짐을 쌀 수가 있어요. 큰 짐들. 그러니까 의자를 빼므로써 공간 활용도 할 수 있고 테이블도 하나 더 사용할 수 있고.
어, 요 정도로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물이나 많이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보관하기 힘든 것들은 다 이 의자 밑에 있어요. 아까 말대로 앞에 의자 운전석 두 개, 가운데 두 개, 여기 두 개, 그리고 나머지 그 밑에 다 짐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짐 쌓는 거는 충분해요. 두 명, 세 명 정도 어디 댕기기에는 뭐 불편한 거 없어요. 이런 도킹 텐트 하나만, 도킹 텐트 하나만 있으면은 편안하게 생활하면서도 여유 공간 있고 그냥 편안하게 생활하면서 비 안 맞고 재밌게 다닐 수 있어요. 그렇게 불편함은 크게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오히려 더 편해요, 여기 있으면 저는. 물론 그 사람마다 좀 생각 차이, 생각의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조용하게 비 오는 소리 들으면서 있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자, 저는 이렇게 차박, 이런 모습으로 차박을 다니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자, 오늘 저녁에도 늦은 시간인데 여러분 다음에 봬요. 안녕.